혐오시설이 없는 시골 청정마을 넓은 토지입니다. 솔향 가득한 곳에 논과 밭과 임야가 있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 인사드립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으로 빠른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소나무가 많은 나지막한 임야로 둘러싸여 있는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시골 마을인데요. 넓은 토지 천구백육십삼 평에 논과 밭과 나지막한 소나무가 많은 야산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는 오래된 미등기 구옥 한 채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주택은 철거를 원할 시 철거해드리는 조건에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곳 마을은 기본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면소재지까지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당진 시내까지는 약 이십 킬로미터, 서산 아이씨 이용이 편리한 곳인데요. 서산 아이씨까지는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입니다. 마을 한 사 미터 포장도로에서 진출입이 편리한 곳으로 볼 수 있고요. 토지 경계에 따라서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해드렸는데 계획관리지역의 천구백육십삼 평 대와 전과 임야로 구성된 곳입니다. 평당 십칠만 원이고요. 매매가는 삼억 삼천삼백칠십일만 원입니다. 이곳은 넓은 토지가 있어서 귀농귀촌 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고요. 나지막한 소나무 산자락 아래 예쁜 전원주택을 짓고 농지원부 가능한 논과 밭이 있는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봅니다. 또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로 다용도로 이용해 볼 수 있는 용도가 될 수 있고요. 넓은 농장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추천드려봅니다. 교차 통행이 가능한 마을 큰 도로에서 진출입이 비교적 편리한 곳입니다. 오래된 구옥은 현재 오랫동안 방치된 상황이라 이렇게 철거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곳인데요. 철거를 해드리는 조건에 매매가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위성사진을 통해서 토지 면적과 경계를 살펴볼게요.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되어 있는 천구백육십삼 평 계획관리지역이 되는데요. 대와 전과 임야로 구성되어 있는데 대부분 임야 토지가 많습니다. 임야 한 절반 정도는 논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임야 부분에 오래된 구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집터 자리여 있던 대가 약 백삼십칠 평이고요. 앞쪽으로 어, 밭으로 두 필지 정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사백구십팔 평 정도 됩니다. 평당 십칠만 원이고요. 매매가는 삼억 삼천삼백칠십일만 원입니다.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현재 삼 미터 포장도로는 어, 지적상 도로는 아니고요. 마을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현황도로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매매 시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건축허가가 가능한 조건으로 매매를 진행할 수 있음도 알려드립니다. 올라가면서 좌측에 있는 임야가 되는데요. 현재 일부 자연림 상태 임야고요. 일부는 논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보이는 부분까지가 포장도로고요. 위쪽으로는 비포장도로가 되는데 포장도로로 이용하는 약 한 이십 미터 정도만 그 현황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나머지는 매매대상 토지 속에서 도로 개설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렇게 예쁜, 어, 숲길을 따라서 올라가는 토지 모양이 됩니다. 현재 요 비포장 도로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웃이 있는데요. 요 도로를 통해서는 현재 한 가구만 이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림 상태를 경계로 해서 쭉 내려가면서 경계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워낙 넓은 토지여서 이쪽에서도 보여드리고요. 반대편에서는 드론 영상에서 아까 처음에 소개드렸던 대로 참고하시면 돼요. 현재 자연림 상태 임야는 비교적 등고가 없고 평탄한 모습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도 확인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이렇게 잡목이 있는 상태의 나지막한 임야입니다. 앞쪽으로는 소나무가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잡목이 자라고 있습니다. 도로 오른쪽으로 넓은 논농사를 짓고 있는 곳이 지적상은 임야인데요. 약 절반 정도는 이렇게 논농사를 짓고 있는 논으로 이용 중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였던 도로가 옛날에 안쪽에 구옥을 어, 이용하는 도로로 보이는데요. 현재는 구옥에 아무도 안 살기 때문에 도로 이용을 안 한 상태로 비포장 도로가 되고요. 살짝 들어오면 음, 왼쪽에 현황 좋은 밭이 있습니다. 이곳에 일부 대지가 있고요. 오랫동안 방치된 상태로 어, 구옥 주변에는 이렇게 풀이 무성합니다. 구옥은 철거해드리는 조건에 매매가 가능한 곳이고요. 구옥 앞쪽으로 전이 약 사백구십팔 평 정도 있는 곳인데요. 현재는 어, 나무를 심어놓은 상황입니다. 요곳은 지목은 임야인데요. 옛날에 집을 지었던 상태 같아요.
아까 설명드렸던, 어, 일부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곳인데요. 이곳 또한, 어, 지목은 대가 살짝 백구십팔 평 정도 있고요. 왼쪽에 현황 좋은 논으로 이용하는 곳은 지목은 임야입니다. 비교적 도로로 이용하는 곳과는 단차가 거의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요곳에 뒷자락으로 소나무산이 예쁘게 있어서 이곳을 매립 후 주택지로 사용하셔도 좋은 곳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매물 정보를 정리해 볼게요. 솔향 가득한 숲과 넓은 농지를 포함한 청정마을입니다. 당진시 정미면 소재지고요. 전체 세 필지 천구백육십삼 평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현재 삼 미터 현황도로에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임야와 나대지와 전 상태입니다. 평당 십칠만 원이고 매매가는 삼억 삼천삼백칠십일만 원에 매매가 가능하고요. 주택은 철거 조건으로 말씀드렸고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건축허가 가능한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면소재지까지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이곳은 서산 아이씨 이용이 편리한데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넓은 토지가 있어서 귀농귀촌하실 분들께도 적합한 곳이 되고요. 소나무 산자락 아래 예쁜 전원주택을 짓고 농지 원부 가능한 논과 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토지를 찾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또한 농장을 만들어 보실 분들께도 추천드리고요. 다용도로 넓은 토지를 찾는 분들께도 추천드려 봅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도와드릴게요.